안녕하세요.
네.
일단은 제가 좀 차 리뷰어분들 유튜브 살짝 보고 왔거든요.
음,
근데 왁굳님 왔을 때도 외제차가 훨씬 잘 나오더라고요.
음, 네, 네, 네,
그래서 근데 전 국산차가 좀 더 지식이 많으니까 일단 1화를 외제차를 알아봐 보는 것부터 차갈이를 시작할 건데요.
네, 네,
예를 들면은 제가 곧 BMW driving 센터 갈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거기서 뭐부터 탈 건지를 정하는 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
어, 예, 예, 예. 어, 음,
네. 그 다음에 또 코너 속의 코너로 위장막 차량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막 공개 직전에 가려놓고 도로 달리는 그런 거.
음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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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거 보면서 예상도도 그려보고 근들갑도 한번 하고 대신에 국산차는 출시 직전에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음, 음, 음,
출시 직전에 조회수 뽑아보려고 한 번씩 또 날 잡고 하고
음.
국산차 정말 싫어하시는군요. <laughs> 반응이 개 다르신데요?
아, 자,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요.
네.
아, 그게 아니고.
네.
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뭐 그냥, 또 뭐 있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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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단은 마지막 칸은 제가 또 정보와 지식을 좀 늘려서 왁굳님이랑 차갈이 하는 걸로 마무리할까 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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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<laughs> 자, 오케이.
네, 네,
일단은, 아, 이게 여기 좀 뭐가 좀 더 돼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이게 솔직히 말해서 잘 될 것 같지, 잘 모르겠어요.
네, 네. 근데 왁굳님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이게 조회수가 나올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, 예, 예.
도전하는 사람이 아름답고, 원래 이제 그런 것도 있잖아요.
맞아.
야구도 사실 버튜버랑 같이 보게 되고 뉴스에 나올지 어떻게 알겠어요.
음. <clears throat> 맞아. 그래서 자동차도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해서 잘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특별 퇴근 시켜드리겠습니다.
네.
제가 보고 싶어서. 특별 퇴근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특퇴.
야호.
네, 감사합니다. 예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들어오세요. 예.
안녕하세요.
후.
네, 조금 주제를 바꿔왔거든요.
네. 음.
오히려 좋을지도?
저의
예.
응.
장점을 좀 다시 생각해봤는데,
차갈이 <laughs> 전용.
예.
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여러 개 해보죠.
저의 장점이 좀 사람들이 좋아해준 장점이 리액션이랑 그다음에 이제
응.
음.
좋아, 좋아, 좋아.
애니메이션 같은 거 봤을 때 분석력?
응.
그리고 좀 아무래도 오타쿠라는
음.
<laughs> 구독자 한
점이 좀 저의 장점인 것 같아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,
음.
명 확보.
일단은 1번은 이
<laughs>
예.
유튜브 광고로 올라오는 똥겜 같은 거
BMW 파니까 바로 됐는데? 진짜로 근데?
음.
음.
리뷰해보기. 이게 좀 살짝 일단은 들어가는 시간도 적을 것 같고,
야, BMW를 공략하니까. 근데